큰 단원은 수와 연산이고요. 그 다음 문자와 식, 세 번째는 좌표 평면과 그래프인데 이 일 학기 전 범위가 사실은 연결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와 연산에서 수학의 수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한 정의와 그리고 어, 개념들을 배우고요. 그걸 이용해서 문자와 식으로 도출해내고 그 다음에 그, 그 식을 만드는 것 과정에서 방정식이라는 등식을 배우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방정식과 함수와의 어떤 연결고리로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는데요. 어, 일 단원의 지금 수와 연산의 소인수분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소인수분해 첫 단원의 일, 소수와 합성수. 네, 소수와 합성수에서는요. 소수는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뿐인 수입니다. 그러면 이 소수라는 개념 자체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어야 되는데요. 여러분, 우리 초, 초등학교 때 배웠던 영 점 일, 영 점 오, 뭐 일 점 삼 이런, 이런 숫자는 소수라고 불렀죠. 이 소수와 지금 오늘 배우는 중학교 일 학년 첫 번째 시간에 배우는 소수는 한자가 달라요. 우리는 그 모든 영어권에서 들어왔던 수가 한자로 번역되어서 책이 나와졌기 때문에 이 소자와 이 소자의, 어, 한자의 뜻이 다릅니다. 그러면 이 소자는 아주 작은, 아, 여기 보면 소수의 소자하고 한자가 다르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고요. 지금 배우는 소수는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라고 암기를 해두면 좋겠습니다. 일 학년부터는 개념을 암기해야 됩니다. 소수는 뭐라고요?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입니다. 그런데 지금 배우는 소수와 합성수라는 이 숫자들은 어떤 친구들이냐면 우리 일 학년 때 배웠, 아니, 중학, 초등학교 때 배웠던 자연수 있잖아요. 일부터 시작해서 일씩 커지는 이 모든 숫자들의 자연수의 예쁜 성질입니다. 자연수들은, 어, 아주 기본적으로 우리가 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아주 유아기 때부터 엄마에게 일부터 백까지 숫자를 배우고 하잖아요. 그때 자연수에는, 어, 이렇게 쉬운 숫자인데도 아주 재밌는 성질들이 많아요. 그 성질들 중에서 소수라는 애들은 약수를 두 개밖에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 일은 일, 이, 삼 선생님이 적었는데 이의 약수를 구하면 뭘까요? 약수는 나누어 떨어지는 숫자죠. 그래서 이를 어떤 숫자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없이 딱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숫자 일, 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삼의 약수는 일, 삼, 사의 약수는 일, 이, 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일하고요. 이의 약수를 구했더니 일하고 자기 자신은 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 이는 오호, 소수가 됐네요. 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삼은 어, 일과 자기 자신인 삼만 약수로 가지니까 통과. 그런데 사는 아, 뭐 여기 삼이라고 적었네요. 네, 사의 약수는 일, 이, 사가 되겠죠. 그래서 일과 자기 자신인 사를 제외하고 이가 있으니까 얘는, 어, 소수가 되지 않고 합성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어, 나누어지고요. 우리 그 교과서나 수학책에 보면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는 게 나옵니다. 어, 이, 이 기원전에 존재하셨던 우리 수학자 에라토스테네스는 소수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그걸, 어, 숫자를 배열해서 소수들만 쏙쏙 빼내는 재미있는 방법을, 어, 얘기해 주셨는데요. 우리가 일부터 약 오십까지 숫자들을 이렇게 배열한 다음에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로 한번 풀이하는 거를 선생님이 한번 적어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아, 너무 길어서 이십까지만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과 이. 아까 이는 됐죠? 이는 소수가 됐는데 이의 배수들은 이제 약, 자기의 약수를 구했을 때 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약 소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의 배수는 이를 제외한 나머지들은 전부 다 이렇게 없앱니다. 그러고 삼은 일과 삼을 약수로 가지니까 어, 이거 소수 되네요. 그리고 그럼 삼의 배수는 삼, 이, 육, 삼, 삼은 구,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삼, 육에 십팔 이렇게 없애고, 그 다음에 오를 봅시다. 사는 아까 벌써 지워졌고요. 오는 약수를 구했을 때 일과 오, 오 되네요. 그래서 통과. 그러면 소수가 됐는데 오의 배수인 십, 십오, 이십 이렇게 제외시킵니다. 그 다음에 칠, 칠은 일과 칠을 약수로 가지니까 소수가 됩니다. 그리고 칠의 배수인 십사 이렇게 없애줍니다. 그리고 남는 친구들을 이렇게, 어, 채에 남았는 친구들을 보니까 얘네들이 소수더라는 겁니다. 이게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를 구하는 방법이고요. 이거를 여러 개 뭐 오십, 백까지도 해보면 친구들이 이렇게 소수를 찾는 방법을 조금 더 쉽게 기억해낼 수 있어요. 그랬을 때 지금 우리 한번 일부터 사까지 센 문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한번 풀어봅시다. 일 번. 모든 소수의 약수의 개수는 몇 개였을까요? 일, 이, 삼.
답은 두 개였습니다. 일과 자기 자신밖에 없으니까 모든 소수들은 약수의 개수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기억하세요. Question two. 합성수의 약수의 개수는? 어, 그러면 소수의 약수의 개수는 두 개였는데 합성수 약수의 개수는? 아, 두 개보다는 많아지겠죠. 일과 자기 자신을 제외하고도 약수가 존재하니까. 그래서 세 개 이상이 됩니다. 그리고 question 삼 번. 그럼 일은 그러면 소수일까요? 합성수일까요? 일의 약수를 구해봤을 때 일의 약수는 일 자기 자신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일과 자기 자신뿐이어야 되는데 일밖에 없으니까 얘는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게 됩니다. 이거 잘 기억해 두세요. 소수의 예를 들었을 때 일을 적는 친구들 절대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소수에는 짝수가 있다 없다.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소수에는 짝수가 유일한 짝수 한 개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지요. 네. 유일한 짝수 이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이의 배수들은 소수가 되지 않고 합성수가 됩니다. 그러므로 가장 작은 소수이기도 하면서 짝수이기도 하겠네요. 네, 오늘 배웠는 소수 합성수 잘 이해되셨나요? 가지고 계신 개념 문제집으로 개념 문제를 꼭 풀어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저희 수업이 좋으셨다면 어, 공감과 댓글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